주님, 너그럽게 보시고 나를 건져 주십시오. 주님, 빨리 나를 도와주십시오. 내 목숨을 노리는 자들이 수치를 당하게 해 주십시오. 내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모두 물러나서 수모를 당하게 해 주십시오. 깔깔대며 나를 추수하는 자들이 창피를 당하고 물러가게 해 주십시오. 그러나 주님을 찾는 사람은 누구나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해 주십시오. 주님의 승리를 즐거워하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고 늘 찬양하게 해 주십시오. 그러나 불쌍하고 가난한 이 몸, 하나님 나에게로 빨리 와 주십시오. 주님은 나를 도와주시는 분, 나를 건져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지체하지 마십시오. 계절의 여왕이라고 하는 오월, 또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또 부부의 날 있는 오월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시편 칠십 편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시편 칠십 편은 다윗의 가정에서 일어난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오늘 가정의 달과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에 보면은 자신을 괴롭히는 원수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고 수모를 당하게 해달라라고 이렇게 요청합니다. 다윗의 원수들은 다윗과 가장 가까운 사울이었고요. 그리고 압살롬이었습니다. 사울은 장인어른이고요. 또 다른 사람 압살롬은 다윗의 피부치 아들입니다. 그런데 그 가족에게 지금 다윗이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던 겁니다. 사무엘서에서 보면은 가족으로 가장 사랑해야 될 사람들이 원수가 되어서요, 다윗의 목숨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마음이 무겁고 버거웠을까요? 그래서 그러나 오늘 시편의 내용에 보면은 그 핍박과 억압을 받고 있는 도중에 도움을 청하는 탄원하는 다윗의 노래입니다. 다윗에게는 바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일 절, 이 절, 삼 절에 보면은 새 번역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님 너그럽게 보시고 나를 건져 주십시오. 주님 빨리 나를 도와주십시오. 내가 수치를 당하고 있습니다. 수모를 당하고 있습니다. 창피를 당하고 있습니다. 저들이 수치를 당하게 해주시고 수모를 당하게 해주시고 창피를 당해서 물러가게 해주십시오. 이 짧은 시편 칠십 편에는 우리 개역개정 성경으로는 나의 영혼을 찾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다윗의 목숨을 노리는 사람들을 일컫습니다. 그래서 본문에는 그들로부터, 다윗 자신의 목숨을 노리는 사람들로부터 건져달라고 딱한 사정을 하소연하는, 도와주기를 바라는 다윗의 마음이 이 짧은 시편 안에 녹아져 있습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면요, 바라고 또 소원하고 기대하는 것이 있지요. 김종환이라는 분이 가사를 쓰고 가수 노사연 씨가 부른 바램이라는 노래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손이 아픈 것이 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그렇다고 얘기하고요. 온몸을 아프게 하는 것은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무겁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다리가 아픈 것은 평생을 할 일로 바쁘게 걸어왔기 때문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남아있게 됩니다. 그 순간 그 덩그러니 남아있는 그 나에게 누군가 다가와서 아주 작은 한마디 사랑한다는 말을 해준다면 사막을 내가 꽃길이라 생각하겠다라고 이렇게 노래합니다. 그리고 이 노래의 마지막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아마도 이 노랫말을 쓴 김종환 씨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프고 어렵고 힘들고 이런저런 경험의 삶을 살아가지만 인생의 마지막 어느 날 한순간 덩그러니 서 있다 보니까 하, 나의 바램은 나를 알아주고 인정해주는 것 그것보다 누군가 다가와서 아주 작은 한마디 사랑한다는 그 한마디, 그것을 필요로 했다라는 거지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요, 다윗이 그런 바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치열하게 살아왔던 다윗, 인생의 굴곡을 이런저런 것들을 경험하고 하나님 은혜도 경험하지만 쓰, 쓰디쓴 인생의 아픔과 어려움도 경험했던 다윗이 어느 날 그야말로 인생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이 다름 아닌 가족으로부터 당하는 어려움이 다윗에게는 괴로웠습니다. 그래서 절실하고 간절하게 요청합니다. 일 절을 다시 보면요. 주님, 너그럽게 보시고 나를 건져 주십시오. 주님, 빨리 나를 도와주십시오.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는 하나님이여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우리 새번역은 주님 이렇게 시작해요. 짧은 한마디로 시작해요. 하나님이여, 주님.
이 한마디 안에 다윗의 위급함이, 이 한마디 안에 절실한 도움이 필요한 다윗의 마음이 다 묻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빨리 와서, 주님 빨리 와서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다윗은 지금 자신이 겪고 있는 어려운 상황, 힘든 환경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을 다윗은 알았던 겁니다. 이것이 성경에 늘 등장하는 다윗의 믿음입니다. 좋을 때, 잘 풀릴 때, 좋은 환경에서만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삶을 살았던 것이 아니라 고난의 길에서 어려움 속에서 고통과 장애물 앞에서도 언제나 한결같이 믿음을 잃지 않았던 사람, 그것이 성경의 다윗입니다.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목숨을 노리는 자들이 수치를 당하게 해주십시오. 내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모두 물러나서 수모를 당하게 해주십시오. 깔깔대며 나를 조소하는 자들이 창피를 당하고 물러가게 해 주십시오. 다윗이 지금 놓여져 있는 상황은 목숨을 노리는 사람들이 기회를 엿보고 있는 그런 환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새번역에서는 깔깔대며 비웃고 조롱하는 자들이라고 이렇게 그들을 얘기합니다. 다윗은 그런 악한 사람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고 수모를 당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원수들은 목숨을 노리고 있는데 다윗은 그들을 없애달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자기 목숨을 노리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하나님, 저들이 내 목숨을 노리고 있는데요. 저들 좀 없애주세요. 이렇게 할 것이 보통의 사람일 것 같은데요. 다윗은 그러지 않아요. 그들을 없애달라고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창피하고 부끄럽도록만 해주십시오. 자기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그 사람들에게 나는 그들과 똑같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다윗은 이야기합니다. 단지 그들이 잘못을 깨닫고 반성할 수 있다면 부끄럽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 다윗의 성숙함입니다. 세상이 점점 각박해져 가지요. 모질러지고요. 특별히 우리 한국 사회의 성별과 세대와 이념의 갈등이 서로 미워하고 생각이 다르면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적으로 생각해버립니다. 두려운 시대입니다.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적이 되는 안타까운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어쩌면 다윗의 이런 성숙함이 저들이 잘못을 깨닫고 반성할 수만 있다면 부끄럽게만 해주십시오. 이 다윗의 성숙함이 오늘 그리스도인 우리와 교회에 필요한 때인지도 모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는 우리가 닮고 싶은 다윗의 또 다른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나 주님을 찾는 사람은 누구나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승리를 즐거워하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고 늘 찬양하게 해주십시오. 매우 중요한 단어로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주님을 찾는 사람. 저들이 지금 내 목숨을 찾고 있지만 그러나 주님을 찾고 있는 사람은 다름 아닌 다윗을 말합니다. 악한 사람들은 지금 다윗의 목숨을 노리고 찾아왔지만 하나님 앞에서 항상 올바랐던 다윗은 주님 한 분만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그 주님을 위대하시다고 노래합니다. 세상은 다윗을 비웃고 조롱했지만 다윗은 오직 하나님에게만 집중했기 때문에 위대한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주님을 찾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쫓아가야 될, 우리가 회복해야 될 모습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우리에게 비난하고 세상이 아무리 우리에게 어려움을 준다 할지라도 때로는 사람이, 때로는 환경이, 때로는 상황이, 때로는 관계가 깨지고 우리에게 어려움을 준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것, 이것이 주님을 찾았던 다윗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우리 인생의 성공과 실패를 좌우하는 것은 내가 찾아야 될 대상이 바로 있는가라고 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내가 하나님만을 찾는 인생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그렇게 주장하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실 겁니다. 이사야서에 보면은 우리를 그렇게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겨주신다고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겨 너를 사랑하였으므로 너를 대신하여 다른 사람들을 내주고 너의 생명을 대신하여 다른 민족들을 내주겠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다윗처럼 조롱과 비웃음 앞에도 자기의 목숨을 노리는 사람들 앞에서도 오직 하나님에게만 집중하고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고백할 수 있었던 그 다윗, 바로 그와 같은 사람을 하나님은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겨주신다고 말씀합니다. 너를 대신해서, 나를 대신해서 다른 사람을 내줄 정도로, 나의 생명을 대신해서 다른 민족을 내줄 정도로 우리를 그렇게 지켜주신다고, 함께 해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이게 주께 보배롭고 존귀한 사람입니다. 주께 보배롭고 존귀한 사람은 주님의 완전함을 보장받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 절에서 자신 있게 이렇게 주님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러나 불쌍하고 가난한 이 몸, 하나님 나에게로 빨리 와주십시오. 주님은 나를 도우시는 분, 나를 건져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지체하지 마십시오.
다윗에게는 자기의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는 상황에서도 확신이 있었습니다. 주님은 지체하지 않으시고 빨리 와주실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나를 도우시는 분, 주님은 나를 건지시는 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세상 속에서 때로 어려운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괜한 오해로 억울한 이야기를 듣기도 하고요. 관계의 어려움으로 아무런 이유 없이 비방의 소리를 듣기도 합니다. 속상하지요? 마음 아프지요? 그럴 때 가슴 답답하고 눈물만 하염없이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비밀은 다윗처럼 나의 주님은 나에게 손을 내밀어 잡아주시고 나의 환경, 나의 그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건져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혼자 해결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세상의 여러 방법을 찾는 헛된 수고를 낭비하지 않아야 합니다. 사람에게 호소해서 해결하려고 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에게 답이 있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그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다윗은 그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평생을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자신을 보배롭고 존귀하게 하는 그 하나님을 알고 믿었기에 오늘 다윗은 말씀 안에서 하나님은 위대하시다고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하나님께 시선을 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이 다윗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때 나를 도우시고 건져주시는 주님께서 우리 인생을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찬양하고 노래하고 고백할 때 우리 교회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겨주실 것을 믿습니다. 시편 칠십 편은 그 다음 칠십일 편과 서로 비슷한 내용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그래서 원래 하나의 시편으로 성경학자들은 해석합니다. 그 칠십이 편의 마지막에 다윗의 노년의 마지막 기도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십팔 절입니다. 내가 이제 늙어서 머리카락에 희끗희끗 인생의 서리가 내렸어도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팔을 펴서 나타내 보이신 그 능력을 오고 오는 세대에 전하리입니다. 다윗의 인생의 노년에 드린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는 이렇게 기도를 마무리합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전보다 더 잘되게 해주시며 나를 다시 위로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는 화산교회에서의 마지막 예배의 설교에서 다윗 인생의 마지막에 드렸던 이 노년의 기도를 대신해서 드리고 싶습니다. 나를 전보다 더 잘되게 해주시며 나를 다시 위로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위대한 하나님을 찾았던 다윗처럼 위대하신 주님께서 예비하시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교우 되시기를, 주의 몸된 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보배롭고 존귀하신 하나님, 하나님 우리 교회를 전보다 더 잘되게 해주시며 교회를 다시 위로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이 성도들을 전보다 더 잘되게 해주시고 다시 위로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살펴주시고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이 이곳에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